너무 맛있겠다.
네?
차비야, 너 왜 안 먹었어?
아, 제가, 아니요, 제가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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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, 제가 비건이에요. 아, 제가 오늘부터 비건 안 하려고요.
저는 먹었습니다.
너무 맛있다.
차비야, 내가 오늘 누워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?
어. 무슨 생각?
우리가 항상 그랬잖아. 초식동물 같은 위치였어. 기억나지? 얘도 우리가 어디서 다 맞고 오면 우리를 위한 약간 우리 팀의 포식자가 있었잖아. 근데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 없단 말이지.
어. 그치?
우리가 이제 predator가 돼야 되지 않나.
<laughs> 아, 우리가 이제 포식자가 되자고?
항상 이렇게 순하게 살 필요는 없잖아?
난 굉장히 공감해. <laughs> 내가 가서 저기 호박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 이러면 네가 와서 뒤로 좀 찔러. 그 도끼 가지고.
그렇지. 네 얼굴이 호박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마인드가 레디가 되었어.
아, 저 호박 하나만 따가도 돼요? 이럴 테니까 네가 좀 가서 네 얼굴이 호박이다 이러면서 호박 따버려.
<laughs> 머리.
<laughs> 어, 나왔어. 사.
어디? 아, 맞아. 차비 캐릭 이거였지.
<laughs> 야, 나 태아 오랜만이다.
오랜만이다.
오, 집이.
오늘 딱 어? 야, 이 정도면 레이드 할 수 있지 않아? 벽 쳐서?
땡아, 난 준비됐어.
화방으로 될 것 같은. 어. 아, 잠깐만. 아, 근데 아, 우리 그 아, 그래, 좋아.
<laughs> 맞아? 아니야, 나 태아 짱돌레이드 하지 말자.
야, 우리 집, 어, 그래. 근데 이 집 괜찮다.
<laughs> 야, 지금 핑 찍어놓고 침낭 빨리 얻자.
잠깐만. 이 집이 어딨냐? V23. 어.
아, 미친 개웃겨.
이거 우리 목표가 바로 정해졌어. 이거 화방 하나 있으면 그냥 싹.
어, 우리 근데 화방은 어떻게 얻게?
구걸하자.
그거, 저 죄송한데 제가 저희 그쪽 집을 좀 털고 싶은데 요 화방이 없거든요.
<laughs> 아.
잠깐만 빌려주시면 제가 바로 털 수 있는데 잠깐만 빌려주실래요 이래?
이 앞에 돌집도 있네.
그러네. 어디 레이드 안 하나? 누구 집이야?
그러니까. 그때 살짝 훔쳐 나오는 것도 괜찮은데. 신혼집이라는데?
신혼집이라는데.
차비야, 이거 boosting하면은 손 닿을 것 같아. 봐봐.
어, 해볼래? 야, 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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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려. 야, 다 털어, 다 털어, 다 털어.
그치, 그치.
호박 씨앗. 야, 근데 씨앗밖에 없어, 이 집.
뭐 있어, 뭐 있어? 아이씨. 신혼집 간수를 잘했어야지. 가자.
오케이, 가자.
근데 저 반대편에도 될라나?
나 근데 옥수수 17개 털었어.
난 씨앗 다 가져왔는데?
<laughs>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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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야, 튀어, 튀어, 튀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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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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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단 튀어, 일단 튀어.
아, 즐거워.
<laughs> 일단 튀어, 일단. 야, 저.
여기 대마 하나 있다.
야, 이거 심지어 집이야, 집. 나무집도 아니야. 그냥 집이야.
이거 근데 진짜 부술 수 있는 건데, 이거?
이거 그냥 부셔, 이거.
아, 나 부서졌어.
괜찮아, 다 지켰어, 나 이제.
오케이, 나이스.
뭐라고 쓰지?
아, 목재가 부족하네.
목재가 부족하네요. 빠른 리필 부탁드립니다.
계세요?
계세요!
아, 안녕하세요. 저희 방문 판매 왔어요.
<laughs> 아, 저 야무진 거 갖고 왔는데.
아이.
저희 굉장히 선량한 사람들이에요.
아이고, <gasps> 어머, 이현님, 저 이현님 알아요. 어머, 어머, 안녕하세요. 어머, 반가워라. <gasps>
혹시 물물 교환하실 생각 있으세요?
어떤 거 파시는데요?
아, 저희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아주 좋은 버섯이요.
예? 원하시는 거예요?
잠깐 들어가서 얘기해도 될까요? 이게 약간 손님인데 약간 다리가 좀 아프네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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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
우리 뭐 받을 건데, 따땡아?
그냥 들어가서 구경한다 그럴까? 적당히.
그러자.
저희 그러면은 다른 거 말고 그럼 구경만 시켜주시면 안 돼요? 저희 진짜 아무것도 없거든요.
저희 진짜 집 구경만 한번 하고 갈게요.
큰 총대면이 등에 보여요.
아, 감사합니다.
와, <gasps> 어머, 여기 너무 잘 돼 있네.
아, 공락을 벌써 만드셨네.
여기 안쪽 아닌 것 같은데, 참이야.
따땡 근데 뭐가 없다?
손님 대접은 거기서 하고 있거든요. 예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야, 여기 손님방인데 비밀번호 걸려있는데?
저기, 저희 <laughs> 이현님.
저기, 여기 비밀번호가 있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는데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금방 대접해드릴게요.
아, 네네네네.
아, 네. 차비야, 나 무서워.
야, 우리 뭐 된 거 같은데? <laughs> 잠깐만.
우리 뭔가 이상해, 분위기가. 기분이 좀 이상해. 여기 왜 마구간 그게 있는 거야? 야, 우리 망한 것 같아, 차비야.
야, 우리 조졌어. 아무리 봐도 망한 것 같아.
이 나쁜 집이 저희 안 내보내줘.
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.
저기요! 가지 말아봐요!
살려주세요.
<laughs> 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.
아, 좋지 않아요! 저기요!
살려주세요.
잠시만요! 아니요. 방금 들으신 거 농담인 거 아시죠?
아, 너무 안락하다.
아이고, 의자가 너무, 아이고, 인육을 세상에나.
아이고, 아, 인육을. 이거 어디서 났어요?
대접해드릴 게 없어서 뱃살을 좀 잘라왔어요. 제 고기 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아, 필요한 건,
저희는 집에 가고 싶은데.
저희 탈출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, 혹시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?
저 사람들 언제 먹어?
언제 먹냐? 아, 아유, 우리 아니겠지.
저기, 어떡하지?
<laughs> 그거를 입으로 얘기하면 어떡해. 아, 그 남편분이 그 낯을 가리신다고 한 게 아니라 식성을 좀 가리시나 봐요. <laughs>
맛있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.
아, 미식가시구나. 아, 이게 또 버섯이 야무진지 제가 다 공짜로 이번만 특별히 드릴게요.
네네. 버섯보다는 고기류를 좀 좋아하는데 고기는 좀 없으신가요?
고기 하나 있습니다. 그렇게 남편분이 사랑에 못지않은 아내의 뱃살고기 어떠십니까?
너무 맛있겠다.
제가 드린 거 먹어요?
네?
차비야, 너 왜 안 먹었어?
아, 제가, 아니요, 제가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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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, 제가 비건이에요. 아, 제가 오늘부터 비건 안 하려고요.
저는 먹었습니다.
너무 맛있다.
저희가 하루 방문 판매 수량을 채우지 못하면 회사 잘리거든요. 아유, 감사했습니다. 잘 먹고 갑니다.
네네, 저희가 그 다단계 해가지고 피라미드식이어가지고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안 되겠다, 차비야. 너무 무서워 나.
다탱아, 나 다 털렸어, 어떡해.
사람들이 호락호락하지 않구나. 여기 부술 수 있을 것 같아.
잠깐만, 이거 부서지는데?
여기 열렸어.
뭐고?
차비야, 이리 와봐. 여기 열렸어.
잠깐, 잠깐.
대박인 거.
야, 이거 집.
여기, 아니, 여기를 뚫면 옆집이 나오려나? 여기만 부숴볼래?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이 돌집을 까야 되는데, 이거?
아, 깜짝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머. 아, 나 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.
아이고. 아유, 옷도 예쁘신 거 입으셨네요. 아유, 안녕하세요. 아유, 저희가 또. 선생님, 저희 친구가 숨을 쉬지 않아요. 이게 뭐야? 퇴! 장난쳐? <laughs> 내가 이런 거 먹으려고 온 줄 알아? 안 돼!